재판 항소 계속 하십시오. 저는
선생님께서 지금 더 말씀을 하시면은 더 좀 센 발언을 하실 것 같아서 영상은 여기서 이만 끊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원에 거주하는 용주암 용당아씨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이신 이재명 대표님 있잖아요. 지금 뭐 재판을 받고 계신데 2025년에 그 관재가 계속 이어가실지, 이재명 대표에 대한 2025년 운세 어떻게 되실지.
네. 올라오는 나의 사주가 맞다면은 내년에 올해 지금부터 내년에는 관재도 있어. 관재도 있지만은 운이 그렇게 토끼띠가 막 나쁜 거는 아니에요. 주위의 어른들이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이 그립다. 그때처럼 한번 뒤집고 엎고 이 나라를 이끌고 갈 정말 센 사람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소리도 많이 하잖아요. 지금 누가 있어? 이재명 씨가 되면은 또 막 악을 품고 뭐 우리나라가 한 번 더 이제 크게 뒤집어진다고 그러는데, 뒤집어질 거면은 한번 확 뒤집어지고 자리 잡는 게 낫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동지 때 이재명 씨 이 사주가 맞다면 제가 대수대명 해드립니다. 삼재풀이 해드립니다. 힘내십시오. <laughs> 제 점사로는 이재명 씨 재판 항소 계속 하십시오. 저는 넘어갈 거라고 봅니다. 넘어가고 내년에 시끄러운 일들 또 아프고 다치겠지만은 그래도 잘 넘길 거라고 생각하시고 힘내세요. 이재명 씨 지금 쓰러지면은 못 일어납니다. 꼭 힘내시고 저도 많이 기도할 테니까 부디 많은 사람들 저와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선생님이 나오시는 신점 그거로 말씀하신 거라서 전 오히려 시원하다고 봅니다.
난 넘어간다고 봐요, 항소. 저도 투표를 할 수 있는 국민이기 때문에 저도 땡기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막 욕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다고 제가 다른 분을 배타하거나 싫어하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그냥 땡긴다는 거예요.
네.
이분이. 한 번쯤은 이분은 좀 우리나라 치울 건 치우고 해서 좀 이렇게 해줄 수 있는 힘이 이 중에는 이분이 있는 것 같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어차피 내년 을사년 초봄이 지나가면은 확 뒤집어 엎어져. 내가 봤을 때는 정치적으로도 뒤집어 엎어지고, 나라도 뭐 북한하고 우리나라하고 이래저래하고 내후년 되면 정리가 됩니다.
네. 정리가 되긴 되는 거네요, 선생님.
내후년 돼야 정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좋게 정리가 되는 거죠?
좋게 어느 분이 앞장서서 뒤집어 엎을 건 없고 싸울 건 싸우고 해서 총정리가 된다고 봅니다.
정리가. 네. 네. 선생님께서 지금 더 말씀을 하시면은 더 좀 센 발언을 하실 것 같아서
<laughs>
영상은 여기서 이만 끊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년에 을사년에 다들 뭐 전쟁이 난다, 뭐 미사일이 오고 간다. 근데 미사일이 오고 가고 전쟁이 나더라도 지금 당장은 우리가 열심히 살아야 돼요.
맞아요.
항상 그러잖아요. 내가 오늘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일 바뀌고 미래가 바뀌고 내년이 바뀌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바꿔버릴 수 있어, 누군가가 그 운을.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년 막 시끄러워진다고 해서 우리 젊은이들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힘들다 해가지고 막 꽉 처지지 말고 힘을 내시고 젖먹던 힘까지 다 짜내서 이런 노력을 하시면은 내년에 4월 초봄 지나서 한번 뒤집어 엎고 나면은 경제가 정리가 돼. 후반기 돼가면은. 그리고 내후년에는 1월 정리가 돼요. 정리가 되니까 힘들 내시고 희망을 잃지 마시고 지금 오늘에 충실합시다.
오늘도 역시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수원에 거주하는 용주암 용당아씨입니다.